그런데?
질렀거든.
그래서 시간 끌라고.
밤에 바람이
하나에 2천 얼마다. 어.
안 났죠. 안 났죠.
응?
안 났죠.
걸어가 보자, 저기까지.
안 났죠.
헤헤. 멀리 날아봐. 춤춰?
뭐 같은 팀한테 설명했다던데 여기 서가지고 이렇게 보면 화장실 보이는데
고춧가루 좀 줄까? 아니면 저 불닭 소스?
이걸 좀 넣을까 하는데 채이 먹고 싶다고 할까 봐.
이게 뭐야? 소금? 국수. 국수? 그때 국수 맛있었지, 근데. 매운, 이거 싫대.
매운 국수 아니야.
근데 리아가 이것도 싫대, 매운 거 아니라고 했는데.
아, 진짜? 한번 줘보고 안 먹는다고 이따 고기 주지 뭐.
야채 빼줘, 내 거는.
응, 알았어.
들어갈까? 남대문에 들어가. 움직임, 움직임, 문 열어라.
열심히 만들었는데?
깨워드려요? 아니. <laughs> 야, 이거 편한데? 나 냄비밥 질렀거든.
그래서 시간 끌라고. 지글지글. 맛있어? 조심해.
아니, 추워. 다.
응.
바람 타.
아우, 쟤 좀 어떻게 해봐.
나 잘한다.
오.
내가 내 출시고.
오.
이거 엄청 잘 구워줄 사람.
오! 쟤는 이제 했다 하면 성공이네.
나도 한 개만 더 할래.
하나, 둘, 셋.
오. 색깔 나와?
타고 있는 거 같아.
이제 나온다.
나와?
이제 나올 거야.
아.
아, 리아 봐봐. 치마 입고 스타킹만 신고 있어.
<laughs> 안에 잘 넣어. 오!
이건 다 넣었어?
다 넣어.
이야!
아이, 바꿔.
리아가 사진 찍을래. 시작했어?
응.
이야!
오!
나도 다 뿌렸어? 응. 야, 건이도 뿌려.
우.
야, 이제 서. 엄마 반반씩 넣어도 돼?
어, 서아 하고 싶은 대로 해.
야, 한 번에 넣어야지. 쓰레기도.
우.
빨리 빨리. 했어, 돈 너. 나 모자 어디 갔어?
어, 체인은 <laughs> 그냥 노룩인데.
야, 넌 이거 못했다.
잘 잤니? 그치, 잘 잤니? 잘 잤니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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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오늘의 아침. 이걸로 뭐 만든다고?
계란무치빵.
맞아, 설탕 뿌려진 거.
설탕.
사람이 많으니까 됐어. 계란을 풀어줘야 돼.
색깔 괜찮은데? 계란물에 먼저 담가야 돼.
엄마야.
<laughs>
많이 뿌려. 테두리에 있는 게 더 예뻐.
같이 먹자, 엄마가. 엄마 이모도 진짜 어렵잖아. 봐봐. 가면은 한 칸, 한 칸 그거 있잖아. 이건 좀 어렵다. 이거 이모 거지?
이모 거는 엄마 거는.
탕수육을 할 거예요.
아, 네.
<laughs>
야, 근데 이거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은데?
꽤 양이 많지.
어. 그냥 더 해?
그래도 더해. 어.
그냥 남으면 저녁에.
그냥 남으면은 맞아.
왜 벌써 와?
비밀이야.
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나 근데 사실 탕수육 만들 줄 몰라.
이거 해가지고.
어? 다 넣었다.
짭조름하고.
짭조름해? 싱크시.
응?
응, 가루.
그래야 좀 들어가.
원래 얼음도 넣어야 더 바삭하게.
한번 챙겨준 거 아니겠지?
그래도
응? 잘 튀겨진다.
응. 탕수육 맛이 어떤가요?
삼겹살 맛이다.
소스 찍어 먹어.
너무 셔.
탕수육 맛이 어떤지 얘기해줘. 응?
네, 승리야?
네.
보여줘, 보여줘. 뭐 받았어?
저는 끝까지 해서 채이 언니는 못 받은 거예요.
야, 그래.
이야,
채이 언니
끝까지 하길
리아도 보여줘.
중간에 나가면 못 받아요.
잘했다, 야.
야, 이야.
끝까지 해야 돼요. 무슨 쿠폰이야?
오, 뭐야, 뭔데?
피고 11명 중에서 생존하신 할 거야?
아, 바꿀 수 있는 거? 어.
이따가 먹을래요.
어, 또 와서 먹어. 놀다가 와.
끝까지 하면 뭐 돼?
파리야, 이제 리오 서진이 앞에 서 있었잖아.
아니, 뒤에서 있던데요?
너무 많은가?
아니.
야!
곱창에 비해서 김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야, 뭐야, 김치가 여기까지 튀었어.
<laughs>
아, 우리 이거 번개 좀 많이 먹자.
그치? 버너? 땅 있잖아.
얘기해놨어.
아, 저기, 저쪽 편.
어?
있어. 나는 파피 플레이 타임이야. 뭐예요 오늘?
댕댕댕댕댕댕댕댕댕.
어, 그니까. 닭갈비집 냄새나.
나도 풀어줘. 너 아까 잘했다.
응.
알았어, 자연스럽게 쌀게. <laughs> 이미 안 자연스러워, 이제.
언니, 아니야. 언니 진짜 자연스럽게 잘할 수 있어.
이미 자연스러움이 없어졌어.
올리고 쌈장 올리고 싸 먹어야지.
그리고 <laughs> 손이.
언니, 손 떨리고 있어.
그거 먹어야 돼.
생각보다 더 멀리. 생각보다 더 멀리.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! 봐봐.
응, 하지 마.
근데 너무 너무 카바레 같다.
응.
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와, 얘 느낌 있다. 느낌 있어. 야, 느낌 있다.
서비스 뭐야죠?
빠졌네? 벌써 다
빠졌어. 벌써 다 빠졌어.
왜?
파, 파, 파. 아이고, 파. 머리.
이해보세요. 앞니빨이 없어요.